네, 이게 기억하겠습니다. 베이비 로션님. <laughs> 이름을 써놓으셨네요. <laughs> 정동하 2010년 훨훨 나르세요. 끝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이거 사전 설명을 잘 해주신 거죠?
영.
아 그래요? 네. 아, 일단 저예요. 네. 동하 오빠 뿐이 아이예요. 이상형이 최강희님이라고 하셨는데 자세한 이상형을 알려주세요. 전 이상형, 네? <laughs> 전 그냥 일단
연예인 중에서.
전 그냥 일단 첫 번째가 그 부산모 회원이어야 되고요. <laughs> 네. 아, 왜요?
어떻게 저렇게
잘못했어요? 왜 그래요? 왜 그래요? 네. 그리고 네, 일단 네, 사지 멀쩡하면 됩니다. <laughs> 아니에요?
아유, 그러지 마시고요.
네. 아, 개인적으로는 좀 그러니까 일단 좀 청순하시면서 청순하고 좀 섹시하기도 한데 좀
아, 너 아까 얘기했잖아.
네.
뽕 있으면 안 되고 뽕.
전 그 뽕 얘기한 게 아니고 어깨뽕 얘기한 거예요. 저를 왜 그렇게 보였나요? <laughs> 네, 저 어깨 뽕이 예전에 우리가 어깨 뽕 났던 시절이 있었잖아요. 기억 안 나세요? 네, 하여튼 그런 시절이 있었고요.
요즘은 또 의상 중에서 파워수트가 유행이잖아요.
네.
어깨 뽕이 들어간.
아, 그래요?
네.
네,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자, 그러면은 네.
동하 질문 하나 더 뽑는 게 좋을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.
아, 그래 바로 하나 더 질문을
아니, 그리고
하나 더.
받을까요?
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나는 그걸 밝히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. 이게 여성이 청순하면서 섹시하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
그러니까 청순하면서 섹시한데 귀엽기까지 하면서 <laughs> 네.
평생 총각으로 살라고?
<laughs> 그런 거죠.
선택을 하세요, 정동하 씨. 어떻게 섹시한 거예요? 청순한 거예요?
전 둘 다? <laughs> 아, 아무래도 전 청순한 쪽이 더 좋아요.
욕심이 많으시죠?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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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정동하 씨 하나 더 뽑으시죠, 뭐.
네.
그럴까요?
네.
네, 그럼 질문 하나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.
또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하지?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
뭐야?
일단 확 보이는 게 나 알아요? <laughs> 네, 그 뒤에 또 있네요. 사랑 노래 듣고 싶어요.
이거 아까 했네.
이것도 역시, 네, 역시 질문은 아닙니다.
네.
네. 전 일단 밑에서요? 밑에? 어? 강혜정? 아, 강혜정, 김동하? 이거 뭐지 이건? 운동 열심히.
아, 강혜정 씨 연예인이 아니고?
복근 보여주세요.
네.
복근.
성함이.
네.
아, 그렇구나. 네, 다음 거 주세요.
복근 보여주세요. 복근. 복근 보여주세요.
아, 제가 활동하면서 운동을 끊은 지가 좀 돼가지고요.
복근 보여주세요.
아, 아니, 자, 신년 계획. 아, 복근이 없어요, 전. 아, 여러분 실망시켜드릴까봐 그래요.
정동하 씨 운동 되게 많이 해요. 진짜로.
아니, 복근동이 보고 복근이 없어요, 전.
자. 동하 씨 이러면 어떨까요?
운동을
네.
우리 2부에 달리는 곡들이 쫙 준비되어 있어요.
하는데 허벅지 쪽에
그때 여러분의 열화 같은 함성과 성원에 따라서 이분이 어떻게 하시는지 좀 지켜보자고요.
벗으라고요? 네? 복근이
그렇죠? 네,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더 뽑아볼까요?
왜 나한테 변명을 하고 그래?
이걸로 해, 이거.
아니, 그냥 부끄러워서. 뭐, 어떻게 하면. 아, 저거요? 아.
아, 별거 아니네.
예, 하나 더 뽑아요?
아, 신년 계획은 뭐
아니면, 아, 신년 계획은 그 파트 2 앨범이 준비되어 있고요. <laughs> 예, 다 아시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마지막 질문. 동하님, 신체 사이즈가 구체적으로 푸운의 꿀단지님께서 예, 질문해 주셨네요. 어디가 궁금하세요? 허리? 그냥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? 위에는 그냥 뭐 어깨는 100, 가슴은 95, 뭐 허리는 30.
아니, 남자는 보통 그렇게 안 하고 여자처럼 뭐 4, 4, 5 이런 거 안 하고 남자는 상위는 뭐 100, 95 뭐 이렇게 되고 허리 이렇게 가죠.
네. 아,
예. 허리가 정동하 씨가 30,
30. 네. 키 76. 네. 네.
상위는 100, 상위는 95.
네? 상의는 95.
오늘 공연 와주신 남자분들 죄송합니다. 하나도 안 궁금하실 텐데.
<laughs> 그니까요.
죄송합니다.
예.
조금만 이해해 주세요.
예. 하여튼 많은 질문 감사드립니다.
네.
네, 이것으로 이제 동하 씨 질문은 끝으로 하고요.
네.
이제 마지막 남은 우리 재영 오빠 질문만 받아보겠습니다.
그래, 서재영 씨.
많다, 많다. 많다.
아니야.
태원님, 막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에요? 아. <laughs>
자, 질문이
질문 뭐예요?
아, 이거 약간 그 사심이 느껴지는 질문이네요.
재영님, 혹시 10살 이상 차이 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, 중요한 게 위로 아래로.
자, 근데 제가 아까 질문 남길 때 쓰신 분 성함이나 닉네임 남겨달라고 하는데 안 쓰셨어요.
<laughs> 위로 아래로. 그냥 위인지 아래인지만 알면 되겠네요.
근데 뉘앙스는 위신 것 같은데 폰트는 또 애기 글씨예요. 아래? 네, 아래라고 하시네요.
아래.
아래겠죠.
자, 10살 연하면은 27? 27?
얘기
네, 저기
왜 끼운 거야?
저한테 있어서 그 부사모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부사모의 투표에 붙여서 오케이 해주시면은 제가 만나고 안 그러면 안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반대하시면 안 만날게요, 정말. 아, 그렇습니다. 사실 뭐 나이가 뭐 문제겠습니까?
그쪽도 사랑은?
그게 뭐 서로 정말 예, 위도 상관없어요.
그렇죠. 예.
정말 마음만 맞는다면은 예.
잘 생각해 보세요.
저도 질문 다른 거 뽑아도 될까요?
안 된대요. <laughs> 아, 저 꼭 부활 보컬이 되고 싶어요. 좋아, 락에서.
그걸 왜 나한테 얘기해? <laughs>
왜 형한테 얘기했지, 그걸?
이거 누구세요? 소울라. 소울라.
손 한번 들어보세요.
서울.
아, 저. 잠깐 나와보세요. 진짜 나오는 거예요?
와. 이야.
예?
빨리 한번 올라오세요.
이거 오신 김에.
네.
아니, 여러분, 왜 재혁 오빠 박스에다가 동하 씨 질문을 다 넣어놓으셨어요?
그러네.
나 왜 이렇게 많은 것 같아? 다 동화 거야.
오늘 끝나고 시간 있어요.
우리가 그렇게 해요. 태혁아 잠깐만. 예, 이분 올라온 김에 태원이 형님
자,
네.
부르셨으니까.
아,
일단 이 보컬의 어떤 그 능력은 이 그 어색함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여기 가운데 한번 서보세요. 자, 저.